안녕하세요. 이해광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이제 오, 오, 올해 십일월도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엊그제였죠? 십일월 이십팔일 유에스 National Security Council, 미국의 국가안전보장회의 정도 되겠습니다. 번역을 하면은. 그래서 발표를 전격했는데요. 중국이 억류하고 있는 미국인 세 명과 미국에서 구금되어 있는 중국인 두 명의 교환 석방 조건이 타결돼서 이들이 지금 석방되고 있다. 그런 과정에 있다. 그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 미국과 중국 간의 치열한 산업 첩보전, 산업 국방 첩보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하나의 어, 증표가 될 수 있는 어, 아주 리얼한 어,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지금 미국인 세 명, 마크 스위든, 카일리, 잔 리융이 이제 중국에서 석방되고요. 이 중에 마크 스위든은 이천십이 년 이후에 중국에 억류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사형 선고까지 받았습니다. 어, 죄목은 이제 마약 거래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장기간 십 년 넘게 이제 억류가 되어 왔고, 카일리는 기업인인데 이천십육 년 이후에 중국에 억류되어 왔고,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첩보 간첩 혐의로 이제 구속되어 있었습니다. 이외에 잔 리융이라는 한 명이 더 있고요. 여기에 반해서 두 명의 중국인은 이제 간첩 혐의로 어, 미국에 의해서 정부에서 구속됐는데 미국 이익에 반하는 간첩 행위를 했다. 그런 어, 혐의입니다. 그래서 지이, 제너럴 일렉트릭이죠. 지이의 aviation, 항공 어, 회사에 침투해서 어, 기술을 빠내, 빼내려 했다. 그런 첩보원 역할을 하다가 이제 잡혔는데요. 한 명은 슈엔준이고 한 명은 시차오퀸입니다. 슈엔준은 미, 중국의 국가안전보장회 안전위원회, National State Security Agent, 어, 어, 국가 어, 안전위원회 첩보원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 지이 에비에이션에 침투해가지고 제트 첨단 기술을 어, 유출하다가 어, 빼내려다가 어, 결국 이제 막바지에 어, 잡혀가지고 결국 빼내지는 못하고 이제 검거가 어, 됐습니다. 시차오키는 이, 이 슈엔준의 동료인데 미국의 예비군 유에스 Army of Reserve에 어, 어떻게 접근해가지고 정식 가입을 해서 미국 그 군대에 좀 더 군대 조직에 좀 더 진일보해서 들어갔는데, 이 슈엔준과 다른 미국 내 다른 어, 중국의 산업 스파이들과 함께 미국 내부에 침투를 해서 특히 이제 미군 정보 분야에 에, 내막을 좀 빼내려다가 결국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 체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들이 이 석방이 된 것과 관련해 가지고 석방 시점이 좀 이제 에, 묘하다 그런 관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서서히 이제 끝나고 있는 과정에서 어, 이런 석방 교섭이 성공한 거는 좀 중국으로, 어, 중국의 뭐 새로운 대, 에, 다 차기 행, 미국 행정부에 대한 뭐, 어, 제 우호적인 제스처가 될 수 있다, 그렇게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바이든 정부는 막후에서 이들 석방을 위해서 상당히 꽤 노력을 좀 기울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자신이 이번 얼마 전에 있었던 페루에서의 에이펙 정상회의 때, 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나서 이들 석방을 위해서 노력을 좀, 어, 했, 했고, 이것이 이제 시 주석에서 받아들여져서 전격적으로 이제 석방이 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사건은 전반적으로 첨단 기술, 국방 기술의 중요성, 이 기밀의 중요성을 좀 드러내는 건데요. 어, 특히 첨단 기술은 현대 사회에서 이, 여기서 낙후되면은 아무리 거대 기업도 뭐 순식간에, 어, 뭐 그, 그 지위를 잊어버리고 퇴보하는 그런 현상을 좀 나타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 능력, 능력도 마찬가지로 첨단 기술에 의존하고요. 그래서 이번 사건은 미국의 첨단 기술을 어떻게든 탈취하려는 중국의 여러 가지 다각도의 동향과 노력과 이에 대해서 미국이 얼마나 이를 방어하고 대응하고 있는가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하나의 빙산의 일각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중국의 첨단 기술을 탈취한다는 거는 좀 비현실적인 거고, 어, 중국이 미국의 어, 첨단 학문 기술, 뭐 그런 아이티 기술 그런 걸 이제 어, 빼내려는 건데, 어, 미국 각 대학에서 우선 스템, 과학, 기술, 엔지니어링, 수학 분야에 공부하는 중국인 수가 진짜 엄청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받아들인 해외 유학생들의 거의 과반수를 점하는 것이 아닌가, 중국의 유학생들이. 이럴 정도로 미, 중국의 예, 미국, 어, 미국에 대한 그 기술 의존도가 상당히 심하다고 어, 볼 수 있는데, 이번 기회에는 이런 거를 좀 어, 어떻게 이게 왜곡돼서 나타냈는지 산업 스파이로 어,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런 역학관계에서 어, 중국은 어, 언제든지 자기네 스파이가 체포될 때를 대비해 가지고 맞 교, 교환으로 어, 미국인들을 좀 어, 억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려는 거, 활용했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어, 지금 석방된 미국인들에 대해서 중국은, 어, 아니, 미국인들에 대해서 미국 정부는 이들이 중국 정부에 의해서 석- 어, 억류된 거는 이거는 올바른 게 아니다. 어, 이들은 사실 뭐 첩보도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 뭐 어, 그렇게 항변하는 걸 볼 때 어, 중국이 어, 아마 그 협상 칩으로 이 자기 예, 자기 스파이들의 어, 석방을 해서 이- 이들 미국인을 어, 이- 활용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 사회에서 이 첨단 기술에 대한 중요성, 국방 기술에 대한 중요성, 어, 미국의 이, 기- 이 분야에서의 절대적인 우위 이런 걸 나타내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어, 이런 이와 관련 충돌, 이와 관련된 충돌이 더 심하면 심하지 예, 약화되지는 않을 것이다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곧 국가 발전이고 기업 발전이기 때문에 이게 생사를 좌우하는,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모든 걸 걸고서 그 첩보 발전 활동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미국 쪽은 최대한 이거를 방어하려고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 이 점에 이 이런 분야에 요, 요 어, 이런 음, 지점을 한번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또 다시 새로운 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